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그래서 이제 아들이 에이아이 쪽으로 진로를 잡았고 구체적으로 컴퓨터 비전을 대학원에 진학해 공부하려고 합니다. 근데 요즘 인공지능 쪽이 신입으로 많이 뽑지도 않고 레드오션이 되어간다는 얘기들이 있는데 현장에서 보는 인공지능 개발자의 미래 전망은 어떤가요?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어, 우선은 인공지능이 핫해질 거라고 전망했던 사람은 거의 없었어요. 왜 그러냐면 인공지능이란 분야가 되게 신기한데 어, 인공지능 개발자조차도 이게 왜 되지? 라는 어떤 미스터리가 있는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인공지능이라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방대한 데이터를 입력해서 왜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올바른 결과를 내네 라고 해서 결과물을 보고 와 된다라고 박수치는 이런 좀 분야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개발한 사람들도 정확히 이해를 못하는 부분도 있다라는 거예요. 예, 결과를 보고. 그래서 인공지능은 여러 번 이제 시도를 했었는데 아, 이거는 안 된다라는 결론을 내렸던 그 분야이기도 해요. 그런데 이제 알파고가 뜨면서 오, 이게 뭐야? 절대로 인간을 컴퓨터가 바둑으로 이길 수 없다라는 어떤 그런 썰이 많았던 그 시대에 그걸 깨버렸죠. 그러면서 막 에이아이가 핫해지면서 막 네이버에서는 건물 한 채 세워서 에이아이로 다 채우고 막 이런 순간이 있었죠. 그러면서 뭐랄까 에이아이라는 에이자만 꺼내도 아니면 냄새만 나도 에이아이 뭔가 좀 비스무리했어요 하면은 막 모셔가는 그런 시대가 열렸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코로나까지 겹치면서 뭔가 개발자의 개자만 꺼내도 다 모셔가는 그런 시대가 열렸었죠. 근데 이게 가만 생각해보면 역사적으로 천구백 년도 후반인가 이천 년도 초반에 닷컴 버블이 있었어요. 뭐냐면 그때도 인터넷, 뭐 컴퓨터 쪽 아이티다 라고만 하면은 그 뭐냐 집에 있던 아주머니들이 돈 다 싸들고 와가지고 투자하고 막 그러던 시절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도 비슷한 시대다라고 이제 보여진 거죠. 근데 이제 그 거품이 꺼졌어요. 그러면 에이아이가 본질이 없고 거품인 거냐라고 봤을 때 굉장히 거품이 많지만 그래도 본질은 갖춘 분야는 맞아요. 그리고 인공지능이라는 거는 어쨌든 정말 심플하게 보면 어, 방대한 데이터를 넣어서 뭔가 유의미한 데이터를 꺼내는 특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일은 계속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컴퓨터 쪽을 보면은 예, 방대한 데이터를 더욱더 많이 모으는 추세로 가고 있고, 그걸 분석해서 의미 있는 거를 뽑아내서 결국에 그거를 회사에 수익하는 구조로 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인공지능 쪽은 계속 아이엔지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분야는 맞다 어, 라고 보여져요. 그런데 물론 좋아 보이는 거는 맞지만 그게 백 퍼센트 맞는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말 그대로 인공지능을 더 이상 개발 안 해도 될 정도로 개발이 돼가지고 막 자동으로 돌아가는 시대가 올지 모르겠지만, 그런 시대가 오면은 에이아이 쪽 전문가는 상대적으로 덜 필요할지는 모르겠죠. 하지만 이 개발이라는 분야는 어떤 공통분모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 공통분모를 채우고 기초가 있는 사람이라면 에이아이 쪽을 전문으로 했지만 다른 쪽으로 충분히 틀어서 갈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내가 에이아이 쪽으로 갔다고 해서 만약에 그 에이아이 쪽이 사장이 된다고 해서 어, 뭔가 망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기본적으로 내가 개발이라는 걸 할 줄 안다면, 그러니까 개발이라는 거는 요런 구조예요. 뿌리는 같아요. 예, 뿌리는 같고 기초가 어느 정도 닦아지면 그 다음에 나는 에이아이 쪽으로 갈 거다, 뭐 임베디드 쪽으로 갈 거다, 어디 쪽으로 갈 거다라는 게 선택되는 분야가 개발 분야예요. 그리고 에이아이를 가던 어느 분야를 가던 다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성향들이 있어요. 예, 문제를 만나고 해결해야 되는, 뭔가 알지 못하는 비밀의 뭔가 숲을 헤매는 이런 느낌을 다 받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느 분야든 그거를 할 수 있는 사람이면은 분야를 틀어도 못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 분야에 대한 선택이 정말 내가 이거를 한번 이쪽으로 가면은 막 망하냐 성공하느냐 정도의 중요성을 가지진 않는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실제로 많은 선배들이 게임 쪽으로 갔다가 웹으로도 가기도 하고, 심지어 제가 아는 분은 평생 동안 네이트온 개발하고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다가 최근에 인공지능 쪽으로 전환을 해가지고 한 이 년 열심히 하시더니 거기 주식도 많이 확보하고 이래서 부자가 되셨어요. 근데 그분이 했던 말이 뭐냐면, 지금 현재에 그 누구도 인공지능을 잘 아는 사람이 없다라고 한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 어떤 분야든 정말 마음 먹고 나 제대로 해야지 하고 한 육 개월을 파면 어느 정도 경쟁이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인 개발자로서의 소양이 갖춰져 있으면 이게 그렇게 걱정할 문제는 아니다라는 걸 얘기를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학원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게요. 대학원은 엄밀히 얘기를 하면은 어, 학자가 되는 길이에요. 거기에 포커스가 더 많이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대학원, 박사과정 이런 거는 쓸 수 있는 회사가 생각보다 드물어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회사라는 구조는 서비스를 만들고 그 서비스를 통해서 수익을 내고 그 수익을 연봉으로 주는 구조예요. 그렇기 때문에 대중성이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수익을 많이 내는 구조로 보통은 많이 가요. 근데 석박사 지식이 필요한 영역은 되게 특수한 영역이 많아요. 그래서 보통 대기업의 연구소 일원으로 가는 경우가 석박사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은 뭔가 특수화되고 정말 좁은 분야의 전문 지식이 필요한 게 아니면 보통은 석박사의 지식이 필요하지 않고 끈기 있게 개발하고 개발자로서의 역량이 필요한 경우가 아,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이아이 쪽으로 만약에 범위를 좁히고 그리고 대학원 쪽으로 간다면 그쪽으로 첫 취업을 해야 될 확률이 좀 높아서 처음 시작할 때 좁은 문을 가야 될 확률이 높은 거는 좀 있다라는 거고, 근데 나는 그게 아니다. 에이아이 쪽으로 갔지만 만약에 에이아이를 좀 살리지 않더라도 개발 쪽으로 가겠다라는 어떤 좀 어, 유두리가 있다면은 제가 보기에는 그쪽에서 어, 충분히 개발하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에이아이 쪽이 지식이 있으니까 어, 이거를 한번 좀 겸해서 이 아이템에서 이것까지 더해서 뭔가를 하면은 어떨까요? 라는 아이디어를 내서 뭔가를 할 수 있다면 이런 쪽으로도 살릴 수 있을 거라고 봐요. 그런데 보통 제 경험상 석박사까지 한 경우에는 나는 석박사까지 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인건비를 원해 라고 해서 내가 바라는 이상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그 결국에는 좁은 문으로 가는 성향이 되게 강해요. 그래서 자기가 자기의 문을 좁히고 어떤 회사를 가서도 실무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발로 차버리는 경우를 제가 많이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만약에 석박사 갔다라고 하면은 나를 살릴 수 있는 대로 우리 일단은 도전하고 안 되면 과감히 어, 개발 쪽으로 가서 나중에 그걸 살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정도의 어떤 어, 접근성을 갖고 간다면 대학원도 나쁘지는 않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다만 대학원이라는 것 자체가 생각보다 되게 특수하고 좁은 어떤 전문 지식을 쌓는 게 석사 과정에서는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게 경험자들로부터 들은 이야기예요. 요 정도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의 미래 자체는 어, 괜찮지만 어중이 떠중이로 해서 이미 만들어진 인공지능 플랫폼을 사용하는 그런 정도의 레벨의 어떤 에이아이로 간다면 그 정도로는 예, 경쟁력이 없을 가능성이 높고, 만약에 정말 에이아이 쪽으로 갈 거면 내가 엔진 정도는 하나 만들거나 엔진을 디버깅할 정도로는 공부를 하고 에이아이 뭐 전문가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지 않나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Let's go. Yo. I'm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